안녕하세요, 스타TV입니다. 트롯 히어로 임영웅이 장민호 지원 사격에 나섰습니다. 임영웅은 미스터트롯 탑6의 맏형 장민호와 형제처럼 지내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. 최근 장민호의 신곡 사는 게 그런 거지 발표에 임영웅은 자신의 SNS를 통해 응원을 보냈습니다. 임영웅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늘 우리 탑6의 기둥 역할을 해주는 사랑하는 민호형의 신곡이 나왔습니다. 사는 게 그런 거지, 민호형의 목소리여서 더 감동인 멜로디와 가사가 마음에 참 와닿는 곡이네요. 사는 게 힘들어도 민호형만 믿고 가워. 여러분 함께 들어봐요. 민호형 대박나세요라고 전하면서 장민호의 신곡 앨범 사진을 공개했습니다. 임영웅은 한 방송에 출연해 어려웠던 무명시절 행사장에서 장민호 형이 밥 사 먹으라며 용돈을 챙겨주었다고 밝히며 장민호에 대한 고마움을 표했는데요. 임영웅의 음성 한번 들어보실까요?
가수가 된 이후에 좀 도움을 많이 받았던 선배 가수가 있는데 조용히 한번 행사장에서 마주쳤었는데 조용히 불러내가지고 너 좀 일로 좀 와보라고.
어머!
그때 당시 행사장이 공원에서 했던 행사였는데 조용히 불러서 갑자기 좀 걸으면서 산책을 좀 하자는 거예요. 그래서 막 심각한 표정으로. 그래서 내가 뭔 잘못을 했구나.
야.
나 혼내려고 그러는구나 했는데 갑자기 봉투를 하나 꺼내가지고 저한테 싹 주는 거예요. 네가 지금 힘들고 돈 없는 거 아니까 내가 조금 너 용돈 하라고 밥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.
아, 돈을?
네.
아, 좋다.
얼마 주셨어요?
따라서 이번 임영웅의 지원 사격은 장민호에 대한 그동안의 고마움을 표시한 임영웅의 의리가 표현된 것으로 팬들에게도 훈훈함을 전해주고 있습니다. 우리 히어로 임영웅을 잘 챙겨주신 장민호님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번에 발표한 신곡도 대박나세요. 이상 스타TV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